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하나 있습니다. 아웃라이어라는 그런 책인데 이 outlier라는 이 용어를 뭐 번역하면 그렇대요. 집 밖의 사람, 문외한, 뭐 외자층 뭐 이런 건데 이 글래드웰은 이 책에서 일반적인 영역이 아닌 세상의 발자취를 남긴 천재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오고서는 사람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었어요. 특히 이제 일부 2장의 작은 제목이 1만 시간 법칙이 있는데 그 1만 시간 법칙이 여러분 사람이 많은 영향력을 끼쳤어요. 그래도 교회도 여러분 1만 시간 운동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 시작이 되게 한 것도 아마 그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러나 뒤늦게 여기에 대해서 이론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만 시간 법칙의 재해석이라는 이제 그 책도 여러분 또 나왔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 책이 크게 두 가지 얘기해 주게 되는데 하나는 기회, 일부 기회, 2부는 유산이라는 겁니다. 근데 일부 기회의 그 1장이 여러분 제목이 이래요. 작은 제목인데 마태복음 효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세상 상위 1%의 성공과 비밀을 밝힌다는 책 첫 장에 웬 뚱땅지같이 마태복음 효과랄까? 그래서 이제 보게 되게 되면 거기에 성경 구절이 기록이 됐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말씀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마태복음 효과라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먼저 가진 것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뜻이나 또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의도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성경 구절 한 절을 여러분 인용을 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있어야 되냐면 가진 것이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놨어요. 33명의 프로하키팀 명부에 보게 되게 되면 1월부터 3월생이 훨씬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40%는 1월부터 3일생, 30%는 4월부터 6월생, 20%는 7월부터 9월생, 10월부터는 10%는 10월생부터 12월생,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12월생이니까 좀 꼬투마리 돼가지고 별 기회가 없는데 양력으로 따지면 1월이니까 또 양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효과라는 게 뭐냐? 생일이 남들보다 빠르다는 겁니다. 그 몇 개월 더 빨리 태어나서 다른 사람보다 성장의 차이가 좀 발달이 돼서 그래서 이 코치나 또는 이 감독이나 이런 사람들 눈에 띄어서 그래서 그 사람 택해서 그 사람들이 훈련을 시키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로 가르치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그들이 뛰어난 선수가 될 가능성이 더 커졌다. 다시 말하면 일찍 태어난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또 다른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그럴듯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그렇죠. 아마 10월 10일생까지는 억울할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가 여러분 목회를 경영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오래됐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목회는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양을 치는 목동이 아니고 목장을 운영하는 경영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 목동인, 좀 다른 말로 하면 부목회자라든지 아니면은 일하는 사람들 세우고 담임자는 그 모든 것들을 운영해 나가는, 그래서 목회 경영 또는 경영 목회 또는 디지털 목회, 요즘엔 디지털 목회와 경영이라는 말도 나오게 되고요. 목회와 경영 세미나, 교회 성장 중심의 창조적 목회 경영 전략 특강, 좀 길지만 이런 세미나도 있습니다. 목회 컨설팅 연구 같은 연구소도 생겼습니다. 기업이 하듯이 그렇게 교회를 경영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업을 크게 성장시키듯이 교회도 그렇게 성장시키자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교회는 성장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기회를 잘 타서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그리고 경영을 잘해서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늘 말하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이 말은 뭘까요? 우리가 그토록 강조하는 성령의 능력은 또 뭐가 되겠습니까? 바울의 고백과 찬양이었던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라는 이 고백은 또 여러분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말씀하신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요한복음 14장인데 1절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에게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고 너희들에게 말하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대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얘기를 듣은 제자들이 난리 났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신다는 건지, 왜 우리는 갈 수 없다는 건지, 그러면 도대체 이제 남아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냥 세 가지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나를 믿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결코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오겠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25절, 26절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나는 이 말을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그랬는데요.
이 생각나게 한다라는 이 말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생각한다라는 하고 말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그리스어는 ὑπομνήσκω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조용히 상기하다, 기억을 떠오르게 하다, 기억하다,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누가복음 22장 61절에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랄 때 여러분 이 생각났다가 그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뭐가 생각이 났느냐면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생각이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26절에 있는 내용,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생각나도록 기억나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냥 우리가 단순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뭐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생각이 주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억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게 하든지 아니면 기억했다가 잊어버린 것을 생각나게 한다든지 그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그분이 누구냐면 성령이십니다. 지금은 이제 새벽마다 에스더를 읽습니다만은 앞서 느헤미야서를 새벽마다 읽었습니다. 근데 늘 반복해서 어떤 일이 있게 되면 뒤에 느헤미야의 기도가 나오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신의 일에 대해서 잊지 마십시오. 내 일에 대해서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하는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 내가 한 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없이 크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느헤미야는 이렇게 끝납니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또 반면에 또 기억해달라고 잊지 말아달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대적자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입니다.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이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예언자 노아댜와 그 밖에 나에게 겁을 주려고 한 예언자들이 나에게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우리에게 퍼붓는 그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남의 나라로 끌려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야말로 성을 쌓고 있는 우리 앞에서 주님을 모욕한 자들입니다. 그러고 보면 이런 거죠. 누구에게 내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된다고 하는 건 그건 여러분 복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하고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세월이 가거나 언제든지 저를 생각할 때마다 아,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었다. 잘 살았으면 좋겠다. 어디 잘 살고 있겠지. 후손들도 잘 됐으면 좋겠다. 라고 축복할 겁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이게 좋은 사람으로 제가 기억되지 않으면 그건 저주입니다. 그 사람은 어디서 뭘 하든지 간에 저를 생각할 때마다 저를 저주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을 많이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그건 행복입니다. 그러나 좋지 못한 사람 많이 기억하고 있다면 그것은 불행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기억에 따라서 그것이 복이 되기도 하고 저주가 되기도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 그 기억은 어떠해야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기억하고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보십시오. 열왕기하 20장에 보게 되게 되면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서 거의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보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죽게 되었으니 너의 집안의 모든 일을 정리하리라. 너가 다시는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을 듣고 히스기야가 벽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주님께 빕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온 것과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과 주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한참 동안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이제 그렇게 전하고 막 대궐문도 떠나기 전에 있는 이사야를 되돌려서 이렇게 말씀 전해라. 그래가지고 살려주겠다. 15대 더 살도록 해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히스기야가 기도를 잘해서 그런 기도 응답을 받았겠습니까? 열심히 끈질기게 기도한 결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아주 간단하고 아주 짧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기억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진실하게 살아온 것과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과 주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그렇게 주님께서 기억하신다고 하는 것에는 반드시 복이 있거나 저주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적어도 오늘 우리가 가진 본문을 보게 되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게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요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이러면 여러분 생각에 어휴, 그 많은 성경, 그 많은 말이 들은 게 그거 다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성경을 읽거나 아니면 설교를 통해서 들은 말씀 중에 가장 많이 들은, 그래서 기억나는 그런 말씀이 뭘까요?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 또 하나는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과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렇게 그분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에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합니다. 유대 사람들을 향한 그의 말씀은 결론은 분명해요. 36절에 보면 뭐 앞에 역사 얘기도 하다가 뭐 다윗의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결론이 이건데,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베드로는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반대했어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 전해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10장에 베드로가 기도하고 있는데 황열병 속에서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에 네 귀가 이렇게 끈에 매달려 가지고 땅에 내려온 거 봤습니다. 보니까 온갖 네발 짐승들과 땅에 기어다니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이 골고루 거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하늘의 음성이 들려요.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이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속되고 부정한 것은 한 번도 먹은 일이 없습니다. 이 일이 세 번 일어난 다음에 그 그릇이 하늘로 올라갔어요. 나중에 알고 보면 이방 사람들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 얘기가 그 얘기였습니다. 그 메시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있는데 이방 사람 고넬료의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모시러 왔다고. 그래서 이게 하나님 뜻인가 보다 따라가가지고 고넬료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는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여기 누구든지, 고넬료 사람들은 이방 사람이에요. 자기는 유대 사람들 외에는 복음 전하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가서 뭐라고 했냐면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래도 놀랍게도 이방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리는 겁니다. 할례 받은 유대 사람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얘기가 뒤로 넘어가 가지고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 보게 되면 바울이 갈라디아 편지를 쓰면서 내가 안디옥 교회에 있는 데서 베드로를 책망한 적이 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방 사람들과 같이 음식을 먹다가 이제 예루살렘 야고보가 보내준 유대 사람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는 걸 보고 그 자리를 얼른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베드로를 책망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책망받을 만한 일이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뭐냐라고 우리가 다시 이제 좀 거창하게 여러분 다시 묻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그것은 유대 사람이나 이방 사람이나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는 겁니다. 그렇게 구원에는 유대 사람이냐 이방 사람이냐 그런 구분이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구나 모든 사람이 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을 구별했어요. 이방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부끄럽게 여겼어요. 이거는 주님의 뜻이 아니에요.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오늘 성령 강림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할 것입니다. 도대체 성령은 뭐며 강림, 이게 뭐 내려오신다는 것도 뭐냐, 뭐 궁금해할 겁니다. 아니, 전혀 궁금하지 않은 사람도 아마 저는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몰라도 그만이니까 신앙생활 하는데. 그런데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4절 5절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심지어 요한복음 3장 5절에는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왜? 육에서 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난 것은 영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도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는 많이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성령을 받지 않고선 안 되는 겁니다. 성령 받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성령으로 거듭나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그들이 모인 곳에 성령이 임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락방에 숨어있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재하시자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모두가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시키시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방언했다가 아니고요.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방언으로 말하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낸 것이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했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21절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는 내 영을 내 남종들과 내 여종들에게도 부어주겠으니 그들도 예언을 할 것이다. 또 나는 위로 하늘에 놀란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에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이다. 주님의 크고 놀라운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둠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 말씀은 구약 요엘서 2장 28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그 말씀을 인용했다는 겁니다. 구약에 있는 수많은 가운데 어떻게 하필이면 그 말씀을 인용하셨을까? 과연 오부 베드로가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늘 이렇게 언제든지 여러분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을 만큼 성경 구절을 외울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아마 제가 이게 요엘서 2장 28절 32절까지 읽은 저도 외우라 그러면 못 외우겠어요. 아마 성도들 가운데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나 싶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여러분 그 자리에서 지금 이 말씀을 인용을 했습니다. 어떻게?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그 말씀을 생각해 냈다는 겁니다. 그들은 어렸을부터 유대인들이 그때 구약을 성경을 공부를 한 사람들이니까 그것도 베드로에게 성령께서 임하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그 말씀이 생각났다고 하는 것, 그게 기적입니다. 어떤 순간에 이랬을까? 저렇게 할까? 어쩌면 좋지? 그런 순간에 성경 말씀이 생각나는 것, 그게 기적이에요. 많이 외워가지고 많이, 그게 기적이 아니에요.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기적이라고 또 생각하지 않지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이해 안 되면 그것은 분명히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신 겁니다. 더욱이 시편 10편 16편 8절 1절 10절까지 말씀 인용해가지고 증언을 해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 전하는 거예요. 그랬어요. 다락방에 숨어있는 그들은 나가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치며 끝내 예수님을 죽인 유대 사람들, 그 서슬이 시퍼런 사람들 앞에 나가서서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라고 외쳤습니다. 정말로 그러다가 잡혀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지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그리도 중요했는지 말입니다. 아니, 불과 며칠 사이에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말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죽음 당하시고 장사 지내자 그들은 다 숨어버렸어요. 그리고 열흘이 지났어요. 근데 이렇게 달라졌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그 사이에 뭔가 있었다. 뭔가 있었다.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사이에 뭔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것은 성령 강림이라고. 그러니까 120명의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모두가 한 곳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열흘 동안 기도했어요. 그러자 그들에게 성령님 임재하셨어요. 그러자 그들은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성령께서 하신 일이 뭘까? 물론 다양하고 무궁무진하지요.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특히 성도들 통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성령께서 하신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마치고 세상을 향해 나갈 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일하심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성령 임재를 왜곡했습니다. 그냥 자기가 아는 대로 아는 겁니다. 자기가 알고 싶은 대로 아는 겁니다. 보십시오. 이단들도 방언하고요. 이단들도 기적을 일으키고요. 이단의 교주도 자신이 보혜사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성령의 사람입니까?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는 구원을 얻은 사람입니까? 그렇게 열정적으로 모이고 그렇게 전도하고 그렇게 봉사하는데 아닙니다. 그들은 성령의 사람이 아닙니다. 보십시오. 누가 그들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까? 누가 그들의 속죄의 제물이 되셨습니까? 누가 죽음을 이기시고 영생을 주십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는 겁니다. 더구나 어떤 사람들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야 비로소 성령의 역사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좀 엉뚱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좀 물어보려고 그래. 입으로 밥을 먹었다면 기적이겠습니까? 코로 밥을 먹었다면, 그것도 기도하면서 그렇게 먹었다면 기적이겠습니까? 어느 게 기적이겠습니까? 입으로 밥을 먹었다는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근데 사람들은 늘 일상으로 경험되는 것 아닌 기적을 경험하면 그걸 비로소 성령의 역사라고 여기는 겁니다. 매일매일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성령의 역사로 여기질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두 팔과 발에 못이 박혔는데 아무도 도움이 없이 그 십자가 위에서 내려오는 게 기적이겠습니까? 아니면 십자가에서 죽는 게 기적이겠습니까? 죽는 게 기적입니다. 그분이 그렇게 죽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십자가에 내려와 봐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 조롱하지만 끝내 예수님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적에 우리는 십자가에 고난 당하는 걸 생각하게 됩니다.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도 보게 되면 채찍에 맞고 피투성이 돼가지고 손에 못이 박히고 십자가 달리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는 울었습니다. 근데 사실 십자가 위에 예수님은 고통스럽지가 않았어요. 성경을 보면 그렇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십자가 지기 전에 예수님이 고통스러웠어요. 마가복음 14장 34절 보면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서 깨어있으라. 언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는 근심에 쌓여서 죽을 지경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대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 23장 34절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 밑에서는, 십자가 지기 전에는 고통스럽지만 막상 십자가에 달리셔서는 오히려 자기를 죽이는 사람이 있어 기도하는 예수님 모습을 보는 겁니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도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아닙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성령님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물론 성령께서 일하시면 우리에게는 그건 기적이죠. 하나님 하신 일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일상입니다. 매일매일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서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진 사람에게 더 주어서 넘치게 하고 갖지 못한 사람에게는 있는 것마저 빼앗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그 뺏긴 한 사람이 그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많이 가진 사람에게 적게 가져서 빼앗아 주라, 그런 얘기하고는 전혀 거리가 먼 그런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의 사랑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에게 준 사랑마저 빼앗겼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말씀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읽고 들으십시오. 물론 그 말씀이 다 생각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믿으십시오. 누가? 성령께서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구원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도 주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하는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 이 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내가 한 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없이 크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는 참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